북한산 일출산행에 다녀왔습니다. 이날 일출은 다섯 시 삼십 분이었고 저는 도선사 주차장에 세 시 정도에 도착해서 차에서 한숨 자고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도선사에서 시작하는 코스가 북한산 정상 백운대까지 가는 최단 코스고요. 저는 한 시간 정도 걸려서 네 시 이십오 분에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일출 산행은 굉장히 어둡기 때문에 랜턴을 필수로 챙기셔야 합니다. 하루재 지납니다. 인수암도 지나고요. 백운대피소 통과합니다. 이제 백운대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백운봉 앞문입니다. 여기서부터 정상까지는 금방 갑니다. 예상한 대로 한 시간 정도 걸렸고요. 정상에 이미 많은 분들이 계셨어요. 정상에선 십오 분 정도 머물면서 일출 구경하고 인증샷 찍고 내려왔습니다. 북한산 많이들 가시는데 생각보다 위험 요소가 많은 산입니다. 안전산행 하시기 바랍니다. 일출산행은 올라갈 땐 아무것도 안 보여서 내려올 때 풍경을 즐깁니다. 날이 더워서 일출산행으로 간 건데 새벽에도 덥더라고요. 그래도 무사히 하산을 완료했습니다.